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방금 들어온 소식에 의하면 이제 모든 심사 집계가 끝이 났다고 합니다. 이제 시상을 이어가도록 할 텐데요. 참가자 전원은 시상을 위해 무대로 입장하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환영합니다. 세종시 프레스협회가 주최하고 시니어 유니버스 조직위원회가 주관하는 제구 회 이천이십사 시니어 유니버스 선발대회 사회를 맡은 김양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함께 사회를 맡게 된 이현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드디어 오늘 새로운 이천이십사 년 아홉 번째 시니어 대표가 탄생하는 날입니다. 오늘 이 무대에 서신 모든 참가자들은 그 자체로 아름다움의 상징이자 우리의 영감이 되고 있는데요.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그 아름다움과 품격을 우리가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시니어 유니버스 선발대회의 주인공들을 만나볼 시간인데요. 올해는 열여덟 명의 시니어 후보자들이 본선 무대에 오르게 됐습니다. 개인별 자기소개와 함께 한복 퍼레이드로 본격적인 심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열여덟 명의 후보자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참가번호 십오 번 오성복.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십오 번 오성복입니다. 행복은 늘 가까이에 있다고 합니다. 오늘 행복과 감사한 마음 갖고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최종 본상 수상자 칠 인 발표만을 앞두고 있는데요. 본상을 받으시는 분께는 트로피와 왕관을 함께 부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호명되는 순서는 순위와는 전혀 상관이 없고요. 그럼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그 두 번째 주인공은 참가번호 십오 번 오성복님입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두 번째 주인공은 오성복 님이셨습니다. 계속해서 호명하겠습니다. 시상자 바로 호명하겠습니다.
네.
먼저 두 번째 미시상을 하시는 분들은 지서관 지성물산 대표님과 전년도 시니어 유니버스 액티브 미 이재신님께서 수고해 주시겠고요.
네, 무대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두 분 먼저 무대 중앙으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네, 발표 부탁드립니다.
제구 회 시니어 유니버스 선발대회 두 번째 미수상자는 참가번호 십오 번 오성복님입니다.
네, 축하합니다. 시니어부 미 그 두 번째 주인공은 참가번호 십오 번 오성복님입니다. 네, 전년도 수상자께서는 왕관쇼와 함께 견장 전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전년도 시니어 유니버스 액티브 미 이재신님께서 왕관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왕관이 너무 아름답네요. 네.
그런가요?
네, 미시상에는 지서관 지성물산 대표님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네, 이렇게 일곱 명의 본선 수상자가 모두 발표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수상자들에게 아낌없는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무대에서 보여주신 각 참가자분들의 아름다움의 품, 아름다움과 품격은 단순히 외적인 모습만이 아니라 그동안의 삶에서 얻은 지혜와 경험이 함께 담긴 모습이었습니다. 후보자 전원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오늘 이렇게 대회를 통해 중년이 되어서도 변치 않는 아름다움과 자신감을 어떻게 유지해야 하는지 우리 시니어들을 통해 다시 한번 배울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또한 오늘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여러분의 응원과 격려가 후보자들에게 큰 힘이 되었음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이어질 시니어유니버스 선발대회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이천이십사 제구 회 시니어유니버스 선발대회 이제 모든 여정은 끝이 났습니다. 대회 기간 함께한 모든 순간들을 마음속에 간직하면서 행복한 추억 되셨길 바랍니다. 이제 본선 수상자들의 퍼레이드를 끝으로 대회가 막을 내리겠는데요. 여러분의 일상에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하고요. 내년엔 더욱 진정성 있는 대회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까지 사회를 맡은 김양진,
이현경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한 분 한 분 퍼레이드 지나실 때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들입니다. 큰 박수로 축하의 박수 아낌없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수상하신 일곱 분의 시상자, 수상자들 외에도 오늘 대회를 준비한 열여덟 명의 후보자들이 모두 이 대회의 주인공입니다.
맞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이 열여덟 분을 위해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계속해서 무대에서 기념사진 촬영이 진행되겠습니다.
네, 꽃다발은 어, 로비로 이동해서 들고 찍어주시면 됩니다. 무대 위에는 꽃다발을 지참하지 않고 기념사진 촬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약 십 분이라는 시간 동안 기념사진 촬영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내빈 여러분들부터 먼저 무대 위로 모시고 기념사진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저희, 아, 네, 진선미 먼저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우리 수상자분들은 먼저 앞으로 도열하겠습니다.
네, 일곱 분 먼저 내려, 한 계단씩 내려오셔서요.
네. 네.
앞에 중앙으로 도열해 주시면 되겠고요.
네.
네, 일곱 분 가운데로.
어? 일곱 명. 자, 대상서부터 해서 진, 어, 어.
자, 이제 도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십팔 명 우리 후보자분들 전부 다 같이 들어와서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전체. 자, 우리 팔 기 선배님들, 일 기에서부터 팔 기 선배님들도 다 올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벅거리고 당황했는데
자, 일 기 선배님들서부터 팔 기 선배님들까지 전체 전부 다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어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사진 촬영 한번 찍게요. 여기 먼저 한번 찍고요. 예, 잠시만요, 심사위원분들.